세면을 치고 올라가야 돼.
세면도구?
아, 시멘트.
이게 몇 킬로입니까? 40kg. 야, 너무 무거워. 그러시면 안 됩니다.
입덧을 겪었던 저희 처남이 요새 나초를 그렇게 찾습니다. 하지만 라즈베리 맛 고추장이 없어서 지금까지 곳간에 차곡차곡 쟁여놓은 나초칩들은 그저 그림의 떡이 되고 말았어요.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라면 나초의 풍미를 한껏 살려줄 것 같다고 그러더군요. 다음날 아침에 임산부용 비타민C를 굳이 챙겨 먹지 않아도 되겠다며 기쁜 목소리로 말이죠. 저희 처남이 우리 귀여운 쌍둥이를 무사히 순산할 수 있도록.
와서는 두 잔을 먹어도 잠을 너무 잘 자요. 그래서 먹고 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커피를. 너 오늘 왜 이렇게 맹하게 생겼냐? 레몬 주스도 들어가네. 짠! 오늘 사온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무엇이냐? 제 생일을 자축하기
1일 2회주, 두 번째 외주.
짜증나네. 아, 진짜. 별다찍. 그럼 날 주던가.
이거 못해. 어, 그건 말고 요거만 줄이시면 가능.
없지. 찍어도 됨?
어떻게 찍을 건데?
네 얼굴 말이야.
내 얼굴 왜 찍어?
<laughs> 너무 웃겨서.
내 얼굴 왜 찍어?
감사합니다.
빵은 잘라서 닭갈비랑 같이 드세요.
너무 좋지. 맛있겠다. 또 유난. 이렇게 식단 어떻게 하신 거냐고 이러면 제 브이로그 보시면 압니다. 이렇게 또 한 명 영업.
바닥바닥. 응? 바닥바닥. 부대찌개보다 닭갈비를 더 많이 먹으러 온 것 같아.
부대찌개 한 번 먹었는데.
그게 다 없지? <clears throat> 옛날에 부대찌개 유명한데 그게 없어졌지 많이. 이런 게 진짜 대박 많이 웃겨. 현장에.
주문도 안 받아준다.
그게 누구, 원래 뭐였지 저게?
핸드폰 가게? 케이스? 핸드폰 케이스 가게?
거기?
응.
아, 내가 있었어.
핸드폰 케이스 생각할
어이없네.
너무 작지?
원래 밥이랑 먹는 건데 그냥 먹었어. 김치가 더 맛있어.
말 안 듣.
어디가 고기냐? 고기를 줘 싸버리는 나.
됐다. 됐지 뭐. 됐다.
조 쓰는 건 내가 잘하니까. 덥다 이제.
주간의 알바생.
몇 년 됐나요, 알바 경력?
25년.
불 킨 거 맞지?
응. 안 켜졌네?
어쩐지 소리가 안 나다.
열심히 비비고 있었는데.
허공에 비볐다.
어, 꺼졌어.
왜야? 왜 때문이야? 됐어.
됐지, 이제.
켜졌어.
아, 팬이 너무 움직여.
봐볼까?
어, 뜨거운데? 너무 작아 보이지 않나?
진짜 좋다. 짜은 거 맞지? 최고야. 짜은 거.
너무 작아 보이는데?
짜은 거 최고.
손 놔도 되겠다, 이제.
소금 최고. 나트륨 최고. 현란하다. 과연 25년 베테랑답네요. 오늘 왜 하루 종일 잠올까? 나보고, 응?
어제는 일한 거네, 니. 어제는 일을 한 거네.
어, 어제 일했지. 근데 항상 OFF 전에는 무슨 일을 하던 쉬지 않는다. 아까워.
그건 맞다. 다 됐어.
불 끄자.
그래, 더 태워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냥 아침에 자다 깨서 갔대. 날 퇴근한 줄 알고 엄마가 밥 먹고 자라.
일어나니까 아무도 없던데.
<laughs> 놀다 온 건데
밥 먹었나 봐, 이거.
먹었던 것 같아. 아, 치킨이 남아있어서 치킨을 먹었다.
일어나니까 아무도 없던데.
그날 우리 반반 콤보 시켜 먹었잖아. 집에 가니까 반반 콤보 있더라.
반반 콤보를 먹었으면 안 됐다. 아, 나 먹고 싶은 거 생각났다, 갑자기.
뭐,
아까부터 먹고 싶은 걸 있었는데, 어제 못한 거. 치킨맨이야?
응. 매니저 조커는 아니잖아. 근데 나는 수어사이드 스쿼드도 그게 더 재밌다. <laughs> 살짝, 살짝 그거 한 게 재밌다.
알지? 빌런들이 더 재밌다고?
나 B급 좋아하니까. 이거 보면 공효진 아비 하면서 나온다던데.
그거 재밌다던데.
공효진 진짜 이쁘대.
어. 그리고 무슨 영화인지 알겠다. 딱 좋아할 만한 영화다. 그 옛날에 그거 6년째 연애지. 김민이랑
그냥?
많은 남자랑 맨날 싸웠다 헤어졌다 싸웠다. 맞지?
조민기.
김민기 그거 재밌었잖아. 약간 그런 일일 것 같은데.
부산국제영화제 할머니 책 왔다고.
맞아, 맞아. 금요라 왔다던데.
야, 부산국제영화제 부산인 것도 몰랐다.
진짜? 항상 이때잖아.
아니, 맨날 보러 갔었었는데, 이제는 아예 생각도 못했어. 원래 가기 전에, 이 영화 보고 싶다 한번 싹 거르는데, 맞지?
월세 보는
벌새 보러 갈래?
하나?
구경만 한다.
뭐 무슨 사장님 아니고 사장님.
이제 또 한국에 거기에 이용당했네.
그래서 막 이 사람들 나오잖아. 맛있는 녀석들도 나오고 놀라운 토요일에도 나왔어.
놀토 나온 그 사람이 어떻게 맞춰?
그 음식.
<laughs> 이렇게 줬다.
뭐야? 레전드.
이렇게 해갖고. <laughs> 이거 쿠폰인데 사용하세요.
아직도 너무 웃기잖아.
이렇게 막, 이렇게 해서 줬다고. 이거 쿠폰이니까 사용하세요. 이렇게 줬다. 이렇게 가지런하게 안 쳤다.
진짜 웃겼어. 너무 기대.
사람들이 이거 뒤에 공유 없애더라.
이상하게 생겼어. 어.
<laughs> 이래야 포스터지.
그래, 근데 이러던데. 클린 버전이라고. <laughs>
이래야.
그럼 이건 더티 버전이야.
근데 이게 무슨 의도인지는 알겠는데 없애는 의도도 알겠음, 사람들.
그니까. 없어야 된다, 솔직히. 김지영만 있으면 되지.
보고 싶어, 빨리.
남편은 별로 그거 아니잖아.
82년생 김지영.
빨리 보고 싶어.
100번 볼지도.
무료로 한번 보고 돈 주고도 한번 보고 이렇게 해야겠다.
헉? 무슨 소리야?
아,
콜라 먹는 거.
아, 뭔지 알지, 알지. 뭔지 알지.
아, 이걸로 티켓
그걸로 하면 안 돼요? 종이 어쨌냐? 안 찍어야
야이씨.
아, 이거를 사용하시면 중복 할인은 안 되세요.
아, 할인 말고 이거 사용.
포인트 사용으로.
포인트, 그러니까 이거를 5,000원에 구매 가능하신데 포인트로 사용은 안 되세요.
네, 그 5,000원을 안 돼요?
안 돼요?
아, 그럼 그냥으로 할까?
그러죠.
그냥으로 해서 뭐 팝콘 뭐 할래?
캐러멜.
카라멜로.
음료는 콜라 한 잔 나가는 거 괜찮으세요?
네.
네, 5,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아, 진짜 웃겨.
너무 세상에 멍청이야.
팝콘, 팝콘, 팝콘. 감사합니다.
8층.
2층에 8관, 아닌데.
이관의 8층.
2관에 8층.
아, 나 안 되나 봐.
그냥 가면 되나?